자, 안녕하세요. 효석아빠입니다. 어, 오늘 어, 제가 지금 소개할 차량은 BMW 삼 지티 차량인데요. 이십 년 구월에 등록한, 음, 프리미엄 팩 차량입니다. 어, 성능 점검상 사고는 전혀 없고요. 주행거리는 이제 만 육천 킬로미터, 만 오천 몇백인데 그냥 만 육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외관 같은 경우는 뭐 상품화가 다 돼 있기 때문에 네, 엄청나게 깨끗한 상태입니다. 깨끗한 상태이고, 네, 휠도 보시면은 어, 여기 좀 까졌다. 네, 보이시죠? 이렇게 휠은 항상 체크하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타이어 tread는 많이 남아있습니다. 아, 저 휠 까짐이 조금 아쉽네요. 네, 다른 부분은 엄청 깨끗하고, 뒤를 볼까요? 뒤에? 네, 어, 뒤에는 깨끗하네요. 그래서 더 아쉬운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삼 지티가, 아, 이 키가 이렇게 드러나 있으면, 그 다음에 이제 frameless door, 네, 어, 고급스러움의 상징이죠. Frameless door 이렇게 돼 있고, 안에는 이런 모습. 네, 많이 보셨죠? 그 옵션이 조금 아쉬운 차량인데 이긴 한데 이게, 어, 실용적인 면, 그 다음에 이제 또 넓은 공간 때문에 아빠들이 많이 찾는 차량입니다. 그리고 이번에 이십 년식이라 그런지 최근 거는 뭐 십구 년, 이십 년 이런 것들은 십팔 년도 그럴 거예요. 계기판이 이렇게 좀 다른 모습입니다. 다른 모습이고요. 주황색, 네, G바디 이전이기 때문에, 어, 그 이전 느낌이 그대로 남아있다고 보시면 돼요. 이십 년식이기도 한데. 그 다음에 이제 뒷좌석, 네, 뒷좌석은 이렇게 한번 제가 앉아볼게요. 이게 앉았을 때, 와, 되게 넓어요. 되게 넓고, 어, 등받이는 조금 불편한 편입니다. 등은 좀 불편하고, 그 다음에 앞에는 이런 느낌. 네. 옵션 같은 게 약간 예전 느낌이죠. 네. 예전에 보니까 저기 제가 앞에 가서 말씀드릴게요. 제 부천으로 이게 중고차 한번 그때 팔러 갔었는데요. 그때 차 보니까 이쪽 있는 데랑 해서, 네, 막 뜯어져 있더라고요. 막 들떠 있고 이런데 뭐를 붙였는지 하여튼 이런 부분도 잘 보시고, 위에도 깨끗한지 다 살펴보셔야 됩니다. 살펴보시고, 또 눈에 보이는 부분은 중고차는 다 체크하셔야 돼요. 그래서 뭐 딜러 믿고 산다? 네, 차를 믿으셔야 됩니다. 또 딜러가 속인다는 건 아닌데, 아무튼 딜러 믿는 것보다는, 어, 그 차, 만약에 믿는 딜러가 예를 들어서 이상한 사고차든지 뭐 안 좋은 차, 침수차 권하면 사실 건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차는 본인이 직접 보고 선택을 해야 한다는 점, 그 부분이고, 뒤에 야, 연식이 좋아서 그런지 후미등 이 리어 램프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부분 깨진 부분 없는지도 보셔야 되고, 썬팅 잘 되어 있는지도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뭐 특별한 건 없어요. 그래서 이제 수입차 같은 경우는 성능 기록부만 보시면 안 되고 보험 이력 조회도 같이 해보셔갖고 어, 다 확인을 해야 됩니다. 왜냐면은 매매단지에서는 완전 무사고라고 표현을 하는데 예를 들어서 범퍼 같은 게 교체가 되어져 있으면 그런 것도 이제 손님들 입장에서는 사고차로 생각할 수 있거든요. 이제 그런 오해를 줄이기 위해서 저 같은 경우는 미리 보험 이력 조회 해드리는데, 제가 뭐 저한테 구매 안 하시더라도 뭐 개인 거래 하시는 분들도 보험 이력 조회는 같이 분명히 해보셔야 돼요. 네. 어, 디자인 좋죠? 네. 엄청 큽니다, 이거. 음. 그리고 어, 색상 같은 경우는 뭐 개인마다 차이가 있는데 이 색상이랑 흰색이 좀 가장 많이 나가는 편이기는 해요. 그래서 이제 대부분 상품화 되어 있기 때문에 다 깨끗해서 어, 마음에 드실 거예요. 문콕 같은 거 잘 보셔야 되죠, 수입차니까. 그런 거 이제 가까이서 꼼꼼히 체크해 보시고, 어, 하여튼 비싼 차는 직접 보셔야 돼요. 네. 그러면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BMW 삼 지티 그란투리스모 중고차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